킹덤컴 딜리버런스 투로 할 수 있는 것, 엔피씨한테 다굴당하기. 자, 그래. 반대로 우리가 엔피씨 다굴하기. <laughs> 바탕화면 스크린샷 제작하기. 와, 대도시 지렸다. 이게 뭐고 이게 지금 이게 바탕화면이 돼버렸네. 샷건 쏘기. 나 배고프다 말이야, 밥 달라고. 말 돌아다니다가 소매치기 당하기. 잠깐만, 야!
Hey, come back!
<laughs> 이게 새끼가 돌았나? 야! 댕댕이와 함께 콤보로 싸우기. 콤보. 야, 졸라 잘 싸운다. 죽음과 삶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기. 말 사람들에게서 부담스럽게 관심받기. 일하러 가세요. 다들 뭐하세요? 일하러 가시라고요. 구경 났어요 지금. 석궁으로 헤드샷 넣기. 그러면 헤드샷 쳐맞죠. 미친 콤보. 야릇한 목욕탕 서비스 받기.
Many times
도대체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 킹덤컴 딜리버런스 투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십오 세기 중세 보헤미아의 완벽한 경험. 칠 년 만에 돌아온 후속작 킹덤컴 투. 약 팔십 시간 플레이 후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의 강력한 여운은 최근 플레이했던 게임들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만족감을 선사했습니다. 전작보다 모든 면에서 훨씬 더 발전한 모습으로 중세 보헤미아의 생생한 체험을 단순한 오픈월드 알피지를 넘어 역사 속 한 장면을 그대로 경험하는 깊은 몰입감을 느끼게 해준 이 게임. 제가 왜 이번 후속작에서 만족했는지, 그리고 아쉬운 점은 또 무엇이었는지, 이 게임이 어떤 점에서 개선되었고 어떤 요소들에서 깊게 빠져들게 만들었는지 체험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우선 초반부 몰아치는 몰입감. 야, 이거 느낀 것부터 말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전작을 엔딩까지 플레이하면서 원에 부족하고 아쉬웠던 점들이 투에서는 개선된다는 소식을 살짝 들어서 이번 투를 엄청 기대를 품고 딱 플레이를 했거든요. 야, 근데 확실히 전작을 직전에 플레이하고 투를 바로 해서 그런지 초반부터 원의 엔딩에서부터 이어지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 정말 강력한 몰입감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후속작은 전작을 모르고 플레이하더라도 초중반 계속해서 전작에 대한 내용을 게임 속에서 자연스럽게 풀어내거든요. 그래서 투로 입문하는 유저들을 상당히 많이 배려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원을 아예 안 해보고 하는 거는 비추드려요. 플레이하는 걸 완전히 추천합니다. 아니면은 적어도 유튜브 에디션으로 원 스토리라도 보고 플레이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몰입감이 다른 체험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킹덤컴 딜리버런스 투는 개선된 크라이 엔진의 정수를 보여줬습니다. 십오 세기 중세 보헤미아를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한 공간 표현들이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중세 보헤미아를 사실적으로 구현한 환경은 그 자체로 압도적이고 초원과 나무로 우거진 숲속, 냇가, 동물, 동굴 등 자연환경뿐만이 아니라 허름한 초가집의 인테리어, 먹는 음식, 입는 옷, 작은 시골 마을부터 대도시, 귀족들이 사는 성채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빼어난 디테일을 자랑했습니다. 그렇게 실제 고증으로 표현된 중세 시민들의 의식주를 화면으로 보고 있으면 아, 십오 세기 살았던 사람들의 세상은 이러했구나 하며 생생한 체험을 할 수 있었고요. 이 공간 속에서 게임을 하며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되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중세 서민들이 살아가는 공간은 진짜 소똥 냄새가 그대로 전해질 정도로 지저분하고 열악한 중세 환경이 고스란히 그래픽으로 구현되어 있고요. 볏짚으로 만든 초가집, 바닥에는 진흙들과 소똥들, 반면 귀족들이 사는 호화로운 성채는 그야말로 지상낙원이 따로 없어요. 벽에 붙어있는 다양한 벽화들, 자수로 채워진 각종 침구류와 가구들, 귀족들이 입고 다니는 알록달록한 오색찬란한 비단으로 만들어진 각종 옷과 장신구들, 이런 모든 게 다 엄청난 디테일과 세세한 표현들로 일품이었습니다. 야, 근데 놀라웠던 건 이 그래픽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무엇보다도 플레이하면서 가장 먼저 체감할 수 있었던 것은 최적화였습니다. 전작에서는 특히 대도시 라타이에서 심각한 프레임 드랍이 많았는데요. 같은 컴퓨터 사양으로 전작은 육십 프레임 내외를 유지하는 수준이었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대도시에서 백 프레임 이상 꾸준히 유지하는 놀라운 최적화를 보여줬습니다. 덕분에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졌고요. 광활한 중세세계를 탐험할 때의 그 쾌적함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높은 그래픽 옵션에서도 프레임 저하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많은 게이머들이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전작은 휴식과 빠른 이동도 살짝 느려서 답답했는데 이번 작은 그런 부분마저도 엄청 빠릿빠릿하게 개선되어서 진짜 최적화 하나만큼은 그냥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작보다 훨씬 개선된 것도 있어요. 유아이와 쾌적한 플레이 경험이었습니다. 게임 진행이 훨씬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동료 머트를 실시간으로 명령할 수 있게 되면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러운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전작에서도 등장했던 강아지 머트를 데리고 다니면서 수시로 음식도 주고 명령도 내려야 하는데 전작은 어땠어요? 머트를 세워놓고 대화를 걸고 그렇게 명령을 내려야만 진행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동작들이 실시간으로 빠르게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플레이 중에 물 흐르듯 머트와의 상호작용이 가능했죠. 그래서 마치 실제 동료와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줬습니다.
또한 엔피씨와의 거래 방식의 개선이 많이 되었어요. 이런 오픈월드 알피지 특성상 게임 플레이 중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엔피씨와 거래를 하게 되는데, 이때 매번 엔피씨 찾아가서 대화 걸고 인사 나누고 거래 버튼 눌리고 거래 시작하고 거래 끝나고 나서 마무리 인사하고 이런 절차가 굉장히 번거롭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 작품은 거래를 바로 진행할 수 있는 일종의 엔피씨 바라보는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이는 오픈월드 알피지에서 반복적인 거래로 인한 피로감을 크게 줄여줬고요. 솔직히 이 게임 플레이 중에 절반이 도둑질하고 훔치기거든요. <laughs> 그렇게 훔친 물건, 작물들 다 팔아치우려면은 맨날 엔피씨 찾아가서 거래를 계속해야 되는데 이런 기능 꼭 필요했었죠. 이 시스템 덕분에 게임 흐름이 더욱 매끄럽게 느껴졌고 쓸데없는 시간도 굉장히 절약이 되었다는 거. 자, 그리고 엔피씨 따라가기 기능 또한 획기적인 개선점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나라 게이머들은 영어로 더빙된 게임을 플레이할 때 자막 보랴 플레이하랴 정신이 없잖아요. 특히 이동 중에 엔피씨와 대화를 할 경우에는 이동하는 컨트롤 하랴 자막 읽으랴 시야가 분산되어서 여간 정신이 없습니다. 특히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말을 타고 이동할 때 대화를 걸면은 개빡친다니까요. 하지만 킹덤컴 투에서는 따라가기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버튼 하나만 딸깍 누르면 자동으로 엔피씨를 따라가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지어 따라가기 기능 클릭하고 나서 키보드에 손을 떼고 있었다니까요. 그렇게 자동으로 엔피씨를 따라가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쾌적한 게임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리고 직관적인 인벤토리는 두 번 말하면 입 아프죠. 전작의 유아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불편하고 답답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일지, 맵, 인벤토리, 약초, 제작 가능한 목록 등등 전작보다 훨씬 디테일하고 섹션을 구분감 있게 나눠놨습니다. 그 예시로 가지고 있는 약초의 개수나 대장간 재료들을 가지고 있으면 제작 가능한 무기나 포션이 바로 체크되는 등 직관적인 인벤토리에 정말 공을 많이 들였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 빠른 장비 교체 기능도 진짜 꿀 기능이었죠. 그래서 저는 전투, 은신, 일상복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갈아입으면서 빠르고 쾌적한 플레이를 즐겼습니다. 진짜 이런 유아이 개선은 진짜 입 아프게 칭찬해도 모자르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엔피씨의 생활 인공지능도 정말 훌륭했어요. 이런 오픈월드 게임 특성상 주인공만 바쁘게 움직이고 엔피씨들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오로지 주인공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인공지능이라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엔피씨들 각자 다들 일과가 있고 그 결과 살아 숨쉬는 오픈월드의 느낌이 확 났습니다. 그렇게 엔피씨들의 정교해진 생활 패턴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상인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에 기상을 해서 저녁까지 장사를 합니다. 그 이후에는 퇴근을 해서요, 술집에 가가지고 앉아서 한 잔 기울이고 <laughs> 밤이 되면은 귀가해서 본인의 집에 가서 자기 전에 옷 뿅 갈아입고 잠자리 듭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일정이 존재해요. 점심시간 되면 밥도 먹고요. 그렇게 세밀한 생활 패턴이 엔피씨들에게도 고스란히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현실적으로 만들어주는 요소였습니다. 그렇게 마치 실제로 살아 숨쉬는 듯한 세계인 듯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엔피씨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주인공 헨리는 엔피씨들의 일과를 피해서 빈집 털기나 퀘스트 진행을 풀어가는 방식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죠. 절도 관련된 인공지능도 재밌어요. 주인공이 상점 주변에서 어슬렁어슬렁거리며 상점 주인이 너 임마 내일 아침에 출근해서 없어진 물건 하나라도 있으면 너를 범인으로 지목할 테니까 조심해라, 뭐 이런 뉘앙스로 경고도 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훔치다가 걸리지 않더라도 주인들이 물건을 털렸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면은 바로 경계태세에 들어가기도 하는 등 이런 전작보다는 개선된 에이아이가 플레이 내내 상당한 쫄깃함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해결하는 방식도 더욱 다양해졌어요. 예를 들어 엔피씨한테 뇌물을 먹여서 풀어낼 수도 있거나 또한 필요한 lockpick이나 삽 등 해당 장비를 가지고 있다면 직접 내가 풀어낼 수도 있고요. 또는 매력, 위협, 지능 등등 캐릭터의 스킬이 충분하다면 그에 따라 풀어내는 방식이 더욱 다양해집니다. 그런데 게임을 진행하다가 미션을 실패하더라도 실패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또 다른 방식으로 수습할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다회차 요소가 너무 많아 진정으로 게임을 싹싹 긁어 먹을 만한 포인트가 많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전투적인 부분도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다양한 무기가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석궁은 디자인과 성능 차이에 따라서 장전 모션까지 다르게 구현되어 있는 디테일도 볼 수 있었고요. 그렇게 무기마다 개성이 다 달라서 쓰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등장한 벨트를 착용하게 되면은 전투 중에 장비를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원거리와 근거리 무기들을 본인의 입맛에 맞춰서 전투 중에 빠른 속도로 전환해가며 플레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포션도 게임 플레이 중에서는 전작에서는 마실 수가 없었죠. 하지만 벨트에 착용해 놓으면은 플레이하면서 포션도 전투 중에서 바로바로 마실 수 있어서 이런 점도 굉장히 현실적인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자, 물론 완벽한 게임이 없습니다. 킹덤컴도 아쉬운 점이 존재해요. 뭐 이런 버그라든지 뭐 엔피씨가 비정상적인 움직임, 뭐 춤추는 것도 아니고 와이라노 <laughs> 예, 기괴하면서도 웃겼어요. 물론 이 크라이 엔진, 전작에서 사용되었던 엔진이죠. 보다 개선되어서 훨씬 좋은 그래픽과 품질로 플레이할 수 있었지만 이 엔진의 한계로 인해 어딘가 모르게 모션과 표정, 동작들이 좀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 게임이 굉장히 느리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게임 실제 고증을 기반으로 한 게임입니다. 흔히 우리가 플레이하는 게임 주인공 캐릭터들은 내가 세상을 구원한다, 내가 악의 무리를 처단한다 하는 그런 판타지스러운 미션과 목표가 많잖아요. 하지만 이 게임 그런 게임 아닙니다. 그저 십 대 민간인 주인공이 중세에 던져져서 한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굉장히 현실적인 미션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이 없는 극초반에 푼돈 벌 거라고 자루를 들고 날라서 단순 노가다를 하거나 뭐 약초를 몇 개 뽑아온다든지 삽질을 해서 땅 파고 시체를 유기하고 그런 거 하나하나를 딸깍딸깍이 아니라 직접 진짜 도구를 들고 다 해야 됩니다. 미션 중에는 치료 관련된 미션도 많아요. 그렇게 쓰러진 엔피씨를 돕기 위해서는 내가 직접 약초를 캐서 포션 하나하나를 제작하거나 아니면 뭐 돈이 있으면 구매를 해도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미션들 하나하나가 모두 한 인간으로서 플레이할 수 있는 굉장히 현실적인 미션들이라는 거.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단순한 서바이벌 요소 때문에 좀 실망스러웠어요. 예를 들어 허기라는 요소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근데 초반에는 이것저것 마을에서 허기 달리려고 빵 조각 훔쳐서 먹고 그런 재미들이 쏠쏠한 재미가 있었는데, 꿀을 챙기는 순간부터는 각종 빵, 고기, 생선, 야채 등등 그냥 아예 음식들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꿀만 먹으면은 허기가 삼십씩 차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꿀은 상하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서 게임 시작할 때 챙겨놓은 꿀이 게임 엔딩 볼 때까지 그대로 있어. 그래서 꿀을 챙기면은 나머지 음식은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짜게 식었습니다. 심지어 꿀은 돌아다니면서 양봉시설에 공짜로 파밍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식을 지속적으로 챙겨 먹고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서바이벌 요소에서 몰입감을 강력하게 느끼는 저 같은 플레이어들은 이런 부분 좀 짜게 식을 겁니다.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이거는. 자, 거기다가 대사가 너무너무 많아요. 말들이 너무 많아.
Ad contra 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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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agne nec de
아, 그만해.
mon u
sang
말이
mon two
it I
존나 많아. 머리 터질 것 같아.
sa do post.
등장인물들이 진짜 하나같이 말이 어찌나 많은지. 초반에는 꾸역꾸역 진행을 했는데 후반부에는 어때요? 좀 템포를 급격하게 올리면서 몰아치는 그런 느낌을 또 줘야 되잖아요. 아, 그런데 중후반부 가서도 대사 대사 대사. 그래서 나중에는 빠르게 스킵할 만한 부분은 스킵 빠바박 하면서 스킵 다 하고 나서 저널 읽고 나서 아, 얘네들이 저런 이야기를 나눴었구나, 아, 방금 대화가 이런 내용이었구나 하고 요약해서 보고 나서 미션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등장인물들이 또 너무 많아요. 실제 고증을 바탕으로 한 인물들, 또 가상으로 꾸며진 인물 등등 main quest, side quest, 각종 활동들을 하면서 수많은 개성 넘치는 엔피씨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로 인해서 너무 게임이 방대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한 번에 너무 많이 받아 놓으면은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 무슨 퀘스트였더라? 아, 이거 엔피씨 누구였지? 이러고 있는 본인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퀘스트는 세 개만 받아두기를, 그때그때 받고 나서 완료하고 그렇게 해야지. 어, 나는 최적화된 동선을 생각해서 이 퀘스트 받고 저거 완료하면서 저쪽으로 가면서 이거 퀘스트 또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오지게 받아놓으면은 <laughs> 저널 열면 짬뽕탕 되어서 나중에는 하나도 기억 안 나고 한참 전에 받아둔 퀘스트나 관련 엔피씨들 다시 만났을 때 있죠. 어, 누구지? 이렇게 <laughs> 된단 말이죠. 어, 그렇게 뭔 소린지 몰라서 스킵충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을 하루에 한 다섯 시간 내외로 방송으로 플레이했거든요. 아, 근데 다섯 시간씩 플레이하니까 진짜 피곤하더라고요. 그게 왜 이렇게 피곤하지 생각했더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어 더빙이 아니라 영어로 더빙된 거기 때문에 자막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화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귀로 그 이야기를 음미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만 오로지 자막으로 쫓아서 스토리를 음미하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투가 너무 단조로워요. 전작에서는 공격 방향이 여섯 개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네 개로 줄어들었단 말이죠. 더 단순화되어서 플레이가 조금 단조롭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첫 시작의 전투의 양상과 엔딩 볼 때의 전투의 양상이 똑같아요. 물론 플레이하면서 콤보도 배우고 마스터 스트라이크라고 하는 뭐 달인의 일격 같은 반격기 같은 것도 배우긴 하지만 어쨌든 게임의 전반적인 기본 전투 골자가 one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전투에서 좀 더 개선되었으면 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좀 더 박진감 넘치는 일 인칭 전투, 뭐 카메라 무빙이라든지 뭐 콤보 시스템 등등등. 그랬지만 one이랑 크게 차이가 없는 전투 메커니즘, 뭐 카메라 무빙, 타격감 표현 등등 생각보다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세 기사들의 액션 하나만 놓고 보면 이 게임은 분명히 실망하실 거예요. 거기다 게임의 난이도가 갈수록 너무 쉽습니다. 초반에는 헨리의 능력치도 돈도 부족해서 진짜 바닥부터 시작하는 기분을 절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진짜 재밌어요. 아무것도 없이 맨바닥에서 출발할 때 하나하나 장비 맞춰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그 재미가 꿀재미거든요. 근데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요. 초반에 무기나 갑옷이 어느 정도 세팅이 되죠. 그때부터는 게임의 난이도가 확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느 궤도에 오른 순간부터는 아예 파밍을 할 필요성도 못 느껴요. 왜냐면은 등장하는 적들의 무기나 갑옷이 헨리가 쓰고 있는 장비보다 훨씬 구리거든요. 그래서 돈 벌려고 바득바득 주워서 가도 엔피씨들이 돈을 얼마 들고 있지도 않아요. 그렇게 돈을 모아도 쓸 데도 딱히 없어. 그렇게 남아도는 물자와 돈 때문에 퀘스트 보상이 막 오십 원씩 백 원씩 주는 걸 보고 있으면은 아, 이거 동기부여도 안 되고 좀 짜게 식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게임의 난이도 곡선이 서서히 증가하면서 그 속에서 플레이어들이 그간 쌓은 게임의 노하우와 테크닉으로 게임을 공략해 나가는 느낌이 없고, 초반에는 엄청 고달프고 힘들게 해놓다가 중후반부 그냥 무지성으로 전투를 하고 파밍도 별로 맛있지도 않은 형태로 진행되다 보니까 후반부에서는 좀 짜게 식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이런 파밍과 전투의 재미로 하는 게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킹덤컴 투는 중세를 체험하는 최고의 게임 중 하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단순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십오 세기 보헤미아에서 진짜 살아가는 경험을 느꼈습니다. 요즘에 어때요? 자극적인 게임들이 쏟아지고 그렇게 해야만 게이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시대지 않습니까? 이 틈 속에서 킹덤컴은 정반대의 노선으로 나아가는 시리즈였습니다. 이번 후속작은 그 방향성을 더욱 확고하게 만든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빠른 진행과 화끈한 액션보다는 천천히 스토리를 음미하면서 중세시대 속에서 물들어가는 느낌이 일품이었습니다. 요즘 게임 산업이 과열되고 있음에 따라 게임사들이 갈수록 본질적인 게임의 재미를 잊어가는 분위기가 아쉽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게임이 게임으로서 평가받는 분위기가 아니고 그 외적인 부분으로 인해 평가절하되는 게임들도 많았는데요. 이번 킹덤컴 투는 물론 출시 전에 특정 사상이 들어갔다, 흑인 엔피씨가 등장했다 등등 일부 구설수에 오르긴 했지만 제가 엔딩을 플레이 완료한 시점에서 해당 이슈는 게임의 완성도와 재미 측면에서 봤을 때 아주 미묘한 수준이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앞으로 워호스 스튜디오의 차기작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믿을만한 게임 개발사가 하나 생긴 것 같다는 기분이 들었네요. 자, 그래서 결론은 이런 사람들한테는 비추천합니다. 중세 배경으로 한 호쾌한 액션과 화끈한 전투, 한 기사의 모험을 즐기고 싶은 게는 비추천합니다. 하지만 중세 역사 속에서 특별할 것 없는 민간인 한 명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게임 속에서 다양한 인물들과 마주하며 이야기를 풀어가고 스토리를 음미하는 느린 템포와 슴슴한 맛, 이런 체험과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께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킹덤컴 딜리버런스 투를 플레이할 계획이 있나요? 아니면 플레이하고 엔딩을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킹덤컴 투에 대한 생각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깡지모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